우리 나오신 분들 전후좌우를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성도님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입니다. 성도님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입니다. 무엇이 행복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견해 차이가 있습니다만, 인간이 행복을 추구한다고 하는 데 대해서는 이견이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동양뿐만 아니라 서양 어디서든지 복을 되게 좋아해요. 특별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봄의 절기를 알리는 입춘이 돌아오면 큰 대문에다가 한문으로 써붙이죠. 입춘대길, 개문만복래, 소문만복래라고도 하고 개문만복래 이렇게 하는데, 입춘과 함께 크게 길한 일이 있고 또 열린 문마다 만복이 찾아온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수저라든지 또 베갯잇 같은 데도 보면 이제 복자가 새겨져 있고, 그렇게 이제 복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것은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 사람들은 특별히 빨간색을 좋아하죠. 근데 이제 중국 사람들도 복을 참 좋아하는데, 어떤 분이 중국에 가서 보니까 복자가 거꾸로 붙어 있더래요. 그래서 참 속으로 웃었다면, 이 사람들이 자기 나라 말도 제대로 사용할 줄 몰라서 복자를 거꾸로 했는가. 그래서 이제 웃어갖고 선교사님한테 물어봤대요. 아니, 이 중국 사람들은 자기 나라 말도 잘 몰라. 어떻게 복자를 거꾸로 했어? 아이, 그게 아니야. 복이 쏟아지라고 거꾸로 해놓은 거야. 말이 되죠? <laughs> 예, 복이 쏟아져야 된다. 그래서 복자를 거꾸로 해놨다. 이렇게 이제 복을 좋아합니다. 어느 목사님이 설교를 마치고 쉬고 있는데 한 성도가 이제 자기 가족들을 데리고 와서 목사님 기도 좀 해주세요. 그래서 이제 간절히 기도를 하고 나니까 주변에 있는 성도들이 놀라더라는 거죠. 그래서 왜 놀라세요? 그랬더니 아니, 목사님 그분이 어떤 분인지 아세요? 좀 진보적인 성향인데 심지어는 안티 성향도 좀 있어요. 복 얘기하면 기복주의다 그래갖고 공격하는 사람인데 그 양반이 와서 머리를 대밀고 축복 기도를 받고 가요. 놀랄 일이네 그랬다는 겁니다. 여러분, 진보고 보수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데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이 사람은 다 똑같다는 얘기예요. 실제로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첫 번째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1장 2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하셨어요. 복을 주셨다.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첫 번째 메시지가 마태복음 5장 이하에 기록되어 있는데, 거기 보면 예수님께서 뭘 말씀하셨어요? 팔복을 복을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이걸 보면 하나님께서도 그렇고 예수님께서도 그렇고 우리가 복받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이 복을 갈망하는 거 부끄러운 일도 아니고 잘못된 일도 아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공급해 주시는 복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도에 지나치지 않는 성경에 기록된 복을 추구하며 살아야 되겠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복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겠느냐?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 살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자리를 가릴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 1절에 그런 말씀이 나와 있는데 1절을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실까요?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여기 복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아시레이라고 하는데, 이 아시레이라고 하는 말은 똑바르다, 올바른 걸음을 걷다는 야사르라고 하는 그런 말에서부터 파생된 단어입니다. 우리가 인생길에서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하겠습니까? 똑바른 길, 올바른 길을 걸어야 한다는 뜻이지요. 그리고 똑바른 길, 올바른 길이라고 하는 구체적으로 무엇이냐? 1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악인들의 꾀를 따라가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것이 이게 똑바른 길이고 올바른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정 복 있는 사람은 길이 아니면 천만금을 준다고 해도 가지 않고, 의가 아니면 면류관을 준다고 해도 악인을 만나지 않아야 합니다. 고려 말에 위화도에서 이성계가 회군을 하지요. 그래서 이제 최영 장군을 죽이고 정권을 장악하게 되는데, 이제 고려 말 우왕을 이제 폐하고 새로운 조선을 개국하려고 하는데 남은 이 장애물 같은 존재가 누구인가 하면 정몽주입니다. 정몽주가 굉장히 뛰어난 사람인데 정몽주가 이렇게 고분고분 말을 들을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회유하고 돌릴 것이냐, 사람 죽이는 것은 인재니까 아깝고 돌려서 좀 우리 편 세웠으면 좋겠다. 큰 숙제인데 마침 이성계가 병이 들었습니다. 병석에 누웠다 하니까 이제 정몽주가 뭐 자기 싫어하는 거 알지만 그래도 도리상 문병을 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팔순 노모에게 이성계 장군이 병들었다고 하는데 문병을 다녀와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몽주의 팔순 노모가 정몽주한테 뭐라고 시조를 읊어서 충고를 해줬는가 하면, 까마귀 싸우는 골짜기에 백로야 가지 마라. 성난 까마귀 흰빛을 시세 말세라. 청강에 이제껏 씻은 몸을 더럽힐까 두렵구나. 그 사람들하고 왜 섞이려고 하냐? 너 더럽히려고? 가지 말라고 간곡하게 권유한 거죠. 그래도 그건 아닌 것 같아서 정몽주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문병을 갔습니다. 문병을 하고 나오니까 이제 이성계의 아들 이방원이 기다리고 있어서 이제 같이 술을 대작하면서 얘기를 하게 됐는데, 그때 이제 이방원이 정몽주의 마음을 좀 돌리려고 그렇게 시조를 읊었습니다. 이런들 어떠하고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상 드렁치기 얽혀진들 어떠하리. 우리도 이같이 얽혀져 백년까지 누리리라. 고집 부리지 말고 새로운 나라 세워서 새로운 세상 열려고 하는데 같이 갑시다. 이런 권유가 담긴 뜻이죠. 그때 이제 정몽주가 뭐라고 시조로 답변을 했는가 하면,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주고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양한 일편단심 가실 줄이 있으랴. 고려를 향한 내 마음은 꺾을 수도 버릴 수도 없다. 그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결국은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과정에 있었던 선죽교에서 이방원이 보낸 부하들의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말았지요. 이 정몽주의 어머니가 우리가 까마귀 싸우는 골짜기에 백로에 가지 말라고 하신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모름지기 사람이 해야 할 일과 또 하지 말아야 할 일을 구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기 악인 또 죄인, 오만한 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그 의미를 살펴보면, 악인은 히브리어로 레샤임이라고 하는데 도덕적인 면에서 기준이 없으므로 욕정에 이끌려 살아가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죄인은 핫타임이라고 하는데 행동으로 분명한 죄를 짓는 사람을 일컫습니다. 그리고 오만한 자에는 레침이라고 하는데 종교적인 면에서 거룩하고 진실한 것을 농담거리로 여기며 하나님을 모욕하는 자를 말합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마음으로 죄를 짓고, 그 다음에는 행동으로 죄를 짓고, 그리고 행동이 굳어져서 습관적으로 죄를 짓는 상태를 이렇게 점층법적으로 이렇게 죄인, 악인, 죄인, 오만한 자 이렇게 계속해서 강도를 높여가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사람들을 따르거나 사귀거나 함께 동거하지 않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두 가지가 중요한데, 하나는 누가 악인이고 죄인이고 오만한 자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그들과 함께 하는 자리를 피하는 것입니다. 죄를 짓는 죄인, 하나님을 모욕하는 오만한 자를 분별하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지만 마음에 악을 품고 있는 악인을 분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마음을 들여다볼 수 없기 때문에. 악인일수록 사람을 꾀고 혹하게 하는 재주가 뛰어납니다. 그리고 죄를 짓는 사람은 혼자서 죄 짓지 않고 공범을 끌어들입니다. 그래서 젊은 날에 친구 따라서 자기도 모르게 죄를 범하게 되는 일들이 왕왕 일어나게 됩니다. 성령을 받은 성도들은 분별의 영을 받아서 이 악인들을 분별하고 설 자리를 가려야 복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아무데나 앉고 서고 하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분명히 복 있는 사람이 되려고 하면 내가 설 자리인가, 내가 앉을 자리인가 살피고 앉을 자리에 앉아야 하고 설 자리에 서야 그게 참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해야 할 일을 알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1절에서는 이렇게 소극적으로 복 있는 사람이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언급했다고 하면 2절에서는 적극적으로 해야 할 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예, 하나님의 자녀들이 할 수 있는 일, 즉 복받을 행동 가운데 가장 기본이 되는 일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분과 그것을 소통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구체적으로 말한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한다. 사람마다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일이 다 다릅니다. 우리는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일을 기호라고 그래요. 여러분 식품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분은 커피를 좋아하고 어떤 분은 그냥 동양차를 좋아하고, 이 기호품입니다. 기호. 자기가 좋아하고 즐기는 일. 그래서 어떤 분들은 나는 음악이 그렇게 좋더라. 그래서 음악을 들으면 마음이 즐겁고 기쁘고, 그래서 음악을 통해서 기쁨과 즐거움을 찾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이 미술 작품 같은 것들, 조각 같은 걸 보면서 그 작가를 떠올리고 그 아름다움을 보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책을 좋아하는 분들은 문학 작품을 읽으면서 그 작품 속에 등장하고 있는 이야기를 통해서 감동을 받고 즐거움을 느끼고, 아, 그건 너무 정적이다. 그래서 사람이 좀 육체적으로 뭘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스포츠를 통해서 또 즐거움을 누리고 또 기쁨을 얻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 기호가 다르지만 그것과 상관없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해야 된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 됐다고 하는 것은 다른 데 의미가 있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 삶의 방향을 지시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겁니다. 여기 즐거워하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하페츠라고 하는데 마음이 온통 한 곳에 쏠려 있다, 사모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사랑하는 여인을 사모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을 사모하고 좋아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된다, 그겁니다. 그게 없다고 하면 사실 우리는 어떻게 보면 위험한 상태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을 즐거워할 뿐만 아니라 묵상한다 그러는데, 묵상하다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하가라고 그래요. 근데 이 하가라고 하는 말은 말하다, 중얼거리다, 계획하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가한다, 묵상한다라고 하는 것은 소리를 내갖고 자기가 암송하고 있는 말씀을 혼자서 중얼중얼중얼중얼. 여러분 학교 다닐 때 뭐 외워야 될 것 같으면 잘 안 외워지니까 막 소리를 내서 뭐 그냥 자꾸 말하지 않습니까? 뭐 하는 거야? 아, 내가 지금 외우고 있는 거야. 예, 암송하는 것들을 입으로 읊조리면서 계속 계속 되새김질하는. 그리고 그 뜻을 되새기고 그 말씀이 주는 교훈대로 삶을 계획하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조심해야 될 것은 묵상이 묵상으로 끝나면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 삶 가운데 그대로 실천해야 합니다. 그때 말씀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고 말씀의 인도함을 받아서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를 거닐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반복하다 보면 인격이 변화되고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같아도 마음에 심겨진 말씀에 이끌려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려서 인생은 허무해, 이런 것들이 이 마음에 박혀서 마음에 있으면 언젠가는 세상을 등지게 되고 세속을 떠나게 됩니다. 또 악착같이 돈 벌어야지. 이 경제적인 고통과 어려움 속에 자란 분들은 그런 집착이 강하죠. 돈 없으니까 얼마나 고생했는지, 내가 돈 벌어야 되겠다.
개같이 벌어서 정승같이 쓰라고 했으니까 개같이 벌어서 정승같이 쓰겠다. 이렇게 황금제일주의에 대한 것이 마음에 새겨지면 개같이 돈 벌다가 인격이 개같이 되어서 개같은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애초부터 그렇게 가고 싶은 사람은 없어요. 그게 오래 굳어지다 보니까 자기도 그렇게 가는 거예요. 아이들 동화에 나오는 스크루지 영감처럼 마음이 탁 닫혀갖고 누구도 용납하지 않고 자기 방식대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생명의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고 그 말씀의 인도함을 받게 되면 복 있는 사람이 되고 경건한 삶을 살아서 자손 만대까지 영향력을, 거룩한 영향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여기 보니까 말씀을 어떻게 묵상하느냐? 주야로 묵상한다 그랬습니다. 주야라고 하는 것은 문자 그대로는 낮과 밤을 가리키는 건데, 이 히브리어 원문으로 보면 낮과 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변함없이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힘들 때는 말씀의 힘으로 살다가 잘 나갈 때는 자기 힘으로 살지 말고 힘들 때든지 잘 나갈 때든지 변함없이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 그렇게 되기 쉽죠. 힘들 때는 하나님 앞에 나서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없이 못 삽니다. 형편이 펴지면 언제 그랬냐. 설교하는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그때든지 이때든지 변함없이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힘으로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일이 자신의 생각대로 되기를 바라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고 그 말씀을 묵상하시고 또 그 말씀을 되새김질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이 되어서 험한 세상, 거친 파도 속에서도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 주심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지요. 세 번째는 생명수를 찾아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인간은 누구나 본능적으로 얻고 싶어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일컬어서 우리는 욕구라고 그래요. 욕망이라고도 부르고 욕구라고도 그렇게 합니다. 메슬로우라고 하는 사회학자가 이 욕구에 대한 이론을 말했는데 5가지 욕구가 있습니다. 생리적인 욕구, 안전에 대한 욕구, 소속과 애정에 대한 욕구, 인정받고 싶은 욕구, 자아실현의 욕구, 이렇게 5개가 있는데 이 생리적인 욕구로부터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사람들의 욕구가 그 윗단계로 윗단계로 그렇게 해서 상승하면서 진행해 간다는 거. 자아실현 굉장히 중요한 욕구죠. 내가 뭔가 이 땅에 왔으면 내 포부를, 뜻을 또 원하는 것들을 펼치고 가는 것, 사람들이 다 원하는 건데 이렇게 이런 것들을 향해서 나가게 된다. 그런데 이 중에서도 중요한 게 뭔가 하면 네 번째 단계에 있는 인정받으려고 하는, 인정받고 싶은 욕구입니다.
이 시간 퀴즈를 내겠습니다. 선물은 준비되지 않았는데 군인은 무엇을 먹고 살까요? 짬밥? 틀렸습니다. 사기를 먹고 삽니다. 여성은 무엇을 먹고 살까요? 보톡스? 아닙니다. 사랑을 먹고 삽니다. 그럼 남자는 뭘 먹고 살까요? 인정받는 것을 먹고 삽니다. 그래서 여러분 남편을 잘 인정해요. 당신 때문에 우리가 산다. 그러면 죽을 똥 살똥 뛰어가는 거예요. 그게 남성이에요. 인정받는 거 중요합니다. 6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와 있는데 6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사람이 있다는 게 누구요? 의인들은 그 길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신다. 그들이 걸어가는 길을 인정하신다. 여기 인정받는다고 하는 말은 깊은 관심과 애정을 갖고서 보살피며 인도해 준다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인정은 사람을 격려하고 키워가는 비료와 같은 역할입니다. 지금 잘 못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뭐 그걸 격려해주고 인정해주면, 야, 너 기타 참 잘 치는구나. 그러면 애가 진짜 잘 치는 줄 알고 날마다 나와서 연습하는. 제가 교회 안에서 자랄 때 보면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우리 교회도 뭐 드럼을 치는 우리 집사님도 있고 뭐 청년들도 있고 그런데, 아, 나도 드럼 좀 한번 쳐볼까? 그래서 야, 너 잘 치는데? 그러면 그게 힘이 돼갖고 열심히 드럼을 쳐갖고 진짜 잘 치게 되는 거예요. 야, 너 참 영어 잘하는구나. 그러면 진짜 잘하는 줄 알고 또 더 잘하기 위해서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인정해 주는 거, 이 사람을 키워가는 영양제와 같고 비료와 같은 것입니다. 인정해 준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사람됨과 실력을 믿어주는 겁니다. 그렇게 인정받는 사람들은 비바람과 모진 시련 속에서도 한 길을 가게 되고 인생이 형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에 보면 이렇게 어려운 역경과 환경 속에서도 한 길을 가고 계속해서 그 길을 포기하지 않고 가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형통하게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이 사막의 식물은 조금 이 땅이 좋고 비옥한 곳에 있는 식물과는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 수분이 부족하니까 사막에 있는 식물들은 뿌리를 깊이 내린다고 그래요.
왜? 물을 찾기 위해서 물에 이게 이 수분을 공급받아야 사니까 사막은 이게 어려우니까 하여튼 물의 근원을 닦기 위해서 그냥 밑으로 옆으로 해갖고 뿌리를 굉장히 뻗어가는 겁니다. 근데 팔레스타인에는 연간 강수량이 얼마나 되느냐? 1년에 한 600mm 정도 내린다고 그래요. 이걸 갖고는 턱도 없는 겁니다. 더군다나 건기가 되면 비 한 방울 볼 수가 없는 그런 척박한 환경 속에 있는 겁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물이 흐르는 시내라고 하는 것은 생명과 기쁨의 원천을 말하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은 늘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고 살기 때문에 어떤 시련과 역경 속에서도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은 삶을 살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나무 자체가 좋은 게 아니에요. 시냇가에 심겨져 있느냐, 시내로부터 끊임없이 수분을 공급받고 양분을 공급받느냐가 사실은 푸르름을 유지하고 열매를 맺는 성패의 관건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유대 땅과 같이 건조하고 척박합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를 포기하지 않는 것처럼 계속 물을 향해서 뿌리를 뻗는 나무와 같이 성도들은 생명 되시는 예수님께 믿음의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뿌리가 물의 근원에 닿을 때 나무는 푸르고 꽃이 열매를 맺게 됩니다. 생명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께 뿌리 내리면 반드시 형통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실력 있는 사람 자기 실력으로 살려고 해요. 실력 없는 사람 어떻게 하느냐? 난 하나님밖에 없어. 난 예수님밖에 없어. 내 백은 하나님이야. 그 뿌리를 하나님께로 뻗는 겁니다. 누가 잘 될 것 같아요? 자기 실력이 잘 될 것 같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백 삼고 하나님 뿌리 삼고 뿌리를 뻗는 사람이 형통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사막을 걷는 것처럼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생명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께 뿌리를 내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 우리가 참으로 복 있는 사람이 되어서 자기도 기대할 수 없었던 열매를 맺게 되고 늘 그분께서 주시는 형통함을 누리는 그런 복된 생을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주인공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참 어려운 시대를 만났는데 하나님의 복을 구하십시다. 복 있는 사람, 자리를 지킨다고 했습니다. 해야 할 일을 안다고 했습니다. 또 우리의 근원이 예수님께 있음을 알고 그 근원을 향해서 끊임없이 뿌리를 뻗어가는 삶을 산다. 그럴 때 우리 복 있는 사람 됨을 믿고 그렇게 사셔서 이런 하나님의 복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